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맛있는 꽃게 무침을 쉬우면서도 간단한 방법으로 제가 만들어 볼게요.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양념장이 주르르 흘러내리는 느낌, 그 다음에 꽃게 그 살 안에 좀 싱거웠던 느낌, 그런 거를 제가 잘 살려서 아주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 요 생물 꽃게 제가 이게 세 마리 샀는데 요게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오늘 양념장 할게요. 집에서 안 쓰는 그 음식 닦는 이런 솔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걸로 게가 지저분하니까 구석구석 닦으셔야 됩니다. 물을 살짝 틀어놓고 팍팍 문지르면서 닦아주세요. 살짝. 요 큰 다리 이런 데 많아요. 그런 지저분한 게요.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버려주세요. 어, 이건 안 놓인가 봐요.
음,
뚜껑을 떼주세요. 싱싱하죠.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나중에 뒀다가 된장찌개 끓이면 맛있습니다. 요 알 부분 요런 것들을 이렇게 건져내세요. 된장찌개 끓일 때 같이 사용하면 아주 맛있습니다. 요게 진짜 진하고 맛있어요. 요걸로 찌개 끓이면 정말 맛있습니다. 딴 거 필요 없어요. 요거에다가 물을 조금 더 바글바글 끓인 다음에 게딱지는 건져 버리시고 여기다가 된장만 풀면 돼요. 그리고 양파, 대파, 두부만 넣어서 보글보글 끓여 드시면 정말 맛있는 그 게찌개가 됩니다.
음. 요거랑 같이?
요거랑 같이요. 그거 나중에 끓여서 그건 버리면 됩니다. 음. 물을 좀 풀고, 내가 요걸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요거, 요거, 요 부분도 깨끗이 깨주세요.
아가미?
그리고 깨끗이 닦아주시면 됩니다. 깨끗이 닦았으면은 이제 가위로 요 끝에 이렇게 요 눈 부분 요런 거를 이렇게 좀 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봐갖고 먹으면 안 되겠다 싶은 거 다 떼주면 돼요. <laughs> 네. 그리고 끝에 요 부분은 안 먹잖아요. 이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면은 나중에 양념도 싹 잘 배고 맛있습니다. 이 속으로 양념이 잘 들어가서. 요거 집게 요거, 요것도 이렇게 잘라줘도 돼요. 아프기만 아파. 찔리면.
음.
<laughs>
요런 거 있으면 근데 폼나잖아.
예? 폼나긴 하는데.
응.
<laughs> 예. 엄마는 요거 좀 잘라줘. 그러면 여기 양념이 잘 배서. 그런 다음에 드시기 좋게 사 등분해서 자르면 됩니다. 삼 분의 가위로 콱 하면은 이 안에 있는 살이 싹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도 등분을 해서 나눠서 자르면은 살이 안 나와요.
응. 이걸 또 나눠요?
예, 요것도 이렇게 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살이 안 으스러지고 싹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돼 있죠.
음, 음. 통통하네. 음.
이렇게 해서 자르시면 됩니다.
네.
꽃게의 비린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거 소주입니다. 소주를 이렇게 뭐 샤워 시켜두듯이 이렇게 꽃게에다 살살 뿌려주세요. 한번. 그러면 살균도 되면서 이 비린맛이 싹 날아갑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소주가 닿도록 한 번씩 이렇게 돌려주세요.
소주를 한 번 뿌린 다음에 이런 체에다가 게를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물기를 좀 빼는 거죠. 물기가 아니라 소주기를 빼는 거죠. 요것도 다시 한번 이렇게 뿌려주세요. 소주기가 싹 빠지도록 이렇게 걸쳐 놔주세요. 아까는 이렇게 게에서 바다 냄새가 <laughs> 났었어요. 우리 집 방 안에. 근데 지금 이거 소주 전처리 과정을 하니까 냄새가 거의 안 나네요. 게 냄새만 납니다. 이제 비법 들어갑니다. 겉에만 맵고 살은 싱겁고 꽃게 살이 양념장이 좀 벗겨진 경험들이 있으시잖아요. 그거를 잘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꽃게에다 먼저 간을 해서 절여두는 거예요. 요거 양조간장입니다. 멸치액젓이에요. 저는 꽃게액이 있어서 꽃게액을 좀 사용했는데 감칠맛을 위해서 요거 없으시면 양조간장 대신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 분량만큼. 요 양념장에다 꽃게를 이렇게 묻혀서 살짝 삼십 분 동안 절여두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안에 양념이 싹 배면서, 어, 살도 더 탄탄해지면서 간이 또 이렇게 잘 배서 아주 맛있습니다. 양념 먹은 애는 위로 올라오고 새로운 애는 밑으로 가고 <laughs> 감기가 들어가면 살이 더 쫀쫀해져요. 요 간장물 묻은 게를 실온에 두는 게 아니라 냉장고에 삼십 분만 보관하세요. 그럼 차가우면 살이 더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냉장이나 냉동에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삼십 분만 놔두세요.
냉동은 얼잖아요.
삼십 분만 안 얼어요. <laughs> 꽃게 무침에 야채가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야채를 좀 썰어 볼게요. 양파 반 개입니다. 한 중크기 정도 됩니다. 너무 가늘지 않게 이렇게 약간 듬성듬성 이렇게 채 썰어 주시면 돼요. 전 대파가 가늘어서 한 대 사용했는데 뭐 대파가 굵다 그러면 반대만 사용하셔도 됩니다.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채 썰어 주세요. 이거 채가 아니죠. 이거 딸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이거 쓰는 걸. <laughs> 그냥 가운데로 한 번만 굵은 거는 이제 갈라주시면 됩니다. 청고추, 청고추가 좀 들어가면 좀 먹음직스러운데 청양고추 넣으셔도 돼요. 근데 나는 이미 이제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매콤하잖아요. 그래서 청양고추를 안 넣었어요. 그냥 홍고추 그냥 넣습니다. 요 식성 따라 넣으시면 됩니다. 요것도 이렇게 너무 가늘지 않게 썰어주세요. 좀 이렇게 보여주면 먹음직스러워요. 그쵸? 뭐 하나씩 집어 먹을 수도 있고. 이제 제가 냉장고에서 꺼내왔어요. 요 볼을 만지니까 아주 차가워요. <laughs> 여기다 아까 저희가 간장 본 거 있죠? 요거를 요 그릇에다 이렇게 떨으세요. 이 간장물이 아주 맛있습니다. 꽃게 살에서 우러나온 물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할 거예요. 먼저 고춧가루 넣을게요.
그리고 올리고당, 물엿 다 상관없습니다. 또 조청도 괜찮습니다. 매실액 조금 넣을게요. 이게 살균작용도 하면서 매실액 그 특이한 맛이 있죠. 향이. 간마늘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간생강인데요. 간생강은 간마늘에 이분의 일 정도 넣는데 이거는 마늘이랑 달라서 생강은 좀 씹히면 맛이 좀 강하니까 최대한으로 곱게 다져서 넣어주세요. 이걸 잘 섞어주세요. 이제 고춧가루가 이제 퍼지면서 이게 이제 양념이 아주 뻑뻑해져요. 잠깐만 내버려 둘게요.
얼마나 냅둬요?
한 뭐 몇 분만 냅두면 이렇게 빡빡해져요. 빡빡해질 때 해야지 게 쫙 달라붙어요.
음.
음. 아, 내가 요거 말을 한마디 할게. 음. 그럼 여기 양념장을 한번 이렇게 살짝 찍어보세요. 보통 식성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간간하게 드시는 분도 있고 뭐 더 달게 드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은 액젓이라든가 물엿이라든가 이런 걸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아까보다 많이 뻑뻑해졌어요. 요 양념장을 넣어서 이제 꽃게를 무쳐 볼게요. 꽃게 무칠 때는 이 손으로 하면 찔려요. 뭘로 하냐면 주걱 두 개 이렇게 묻히셔야 돼요. 양념이 쫙 달라붙죠. 딱. 네. 이제 양념이 묻었다 싶으면 야채 넣으시면 됩니다. 야채가 과하다 싶은데 요게 또 들어가면은 또 맛있어요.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 꽃게랑. 이제 다 됐어요, 양념이요. 꽃게만 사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죠? 좀 있으면 또 추석이잖아요. 이거 손님 맞이할 때 요거 하나 올려놓으면은 식구들하고 손님들이 눈에 번쩍 뜨실 거예요. 정말 맛있습니다. 어머, 이런 거 집에서 만들었다고 이러시면서 놀랄 거예요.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된장찌개에다 냉동 꽃게를 넣어서 더 감칠맛 나게 꽃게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게요. 이 냉동 꽃게 삼백오십 그램을 제가 이렇게 해동해 놨어요. 찬물에 자연 해동도 해도 되지만 천일염 한 스푼 넣고 해동하시면 단맛이 안 빠지고 좋습니다. 마트나 이런 데 이렇게 냉동 꽃게를 딱 이렇게 포장해서 팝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근데 꽃게 보면 여기가 이제 거뭇거뭇합니다. 요거를 이건 이제 씻어놓은 건데 솔, 칫솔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해서 팍팍 문질러 주시면 돼요. 입에 닦는 칫솔 말고 <laughs> 그냥 주방에서 쓰시는 칫솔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렇게 박박 닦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질해 놨고요. 또 이렇게 보면 게 껍데기가 있어요. 이런 거 안에 이런 걸 좀 떼내셔야 됩니다. 이런 게 좀 질금질금 거리고 안, 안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것도 좀 되게 떼내시고 손질할 때 제가 이미 좀 손질을 해놨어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하나 남겨놓은 거예요.
그럼 두 가지만 하면 돼요?
예, 여기 닦고 요 껍데기 잘라버리시고, 그 다음에 이 끝에 이건 게다리 요거는 맛이 없어요. 그리고 드, 드실 것도 없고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끝에 잘라버리세요. 그러면 여기서 맛도 더 잘 빠져나오고 좋습니다. 가위로 잘라내세요. 요 칼로 잘라도 되지만 가위로 가운데 쭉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 양파랑 꽃게랑은 정말 잘 어울려요. 그래서 양파 반 개 넣을게요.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이거 애호박 반 개도 들어갈게요. 요거 좀 오랫동안 끓일 거라서 두툼하게 썰어주세요. 두부도 반만 넣겠습니다. 대파 한 삼십 그램 정도 됩니다. 이것도 어서 넣어서 썰어주시면 돼요. 음식점에 갔을 때 꽃게 된장찌개 먹으면 너무 맛있죠. 고깃집 가서 마무리로. <laughs> 그거 집에서 해 드시면 됩니다.
아, 그걸 집에서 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냉동 꽃게가 생각보다 안 비싸더라고요. 저거 아까 사천 원 줬어요. 괜찮잖아요? 음, 예.
맛있어요.
홍고추는 반 개만 넣을게요. 청양고추 한 개 넣을게요. 이제 재료 준비는 다 됐습니다. 이제 맛있게 끓여볼게요. 찌개는 또 밑국물이 맛있어야지 또 돼요. 그래서 물 일 리터입니다. 해물 다시팩 요걸 하나 넣고 끓기 시작해서 한 칠, 팔 분간 끓여주시면 돼요. 여기 없다 그러시면 다시마 넣으시면 돼요. 멸치는 안 넣고 다시마만 넣으세요. 이제 끓기 시작하면 불은 또 중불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은근하게 육수가 맛있게 나옵니다. 이제 다시팩을 건질게요. 아주 국물이 노리끼리하게 맛있게 우러났어요. 보이나요? 화면에?
네, 네.
아, 저희 냄비가 좀 꺼머틱틱해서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가 바로 된장을 넣을 거예요. 시판 된장 사용할게요. 된장도 염도가 다 달라요. 그래갖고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 이제 짜면 이거 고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네 스푼만 넣어보세요. 저는 이제 다섯 스푼 넣어요. 저희 거 약간 좀 싱거워서요. 네, 네 스푼만 넣고 시작해 보세요. 고춧가루 한 스푼 넣습니다. 이제 불을 세게 하세요. 양파를 넣을게요. 양파가 뭉근하게 익어야지 달기도 하면서 하여튼간에 맛있어요. 양파가 아직 푹 물러야 돼요. 이거는. 게찌개는요. 약간 이제 팔팔 끓여주세요. 먼저. 이제 약간 이제 바글바글 끓죠. 요때 꽃게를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비린맛도 안 납니다. 또 내장이 맛있어요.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그러면은 비린맛이 확 날아가요. 된장이 넉넉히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비린맛은 비리진 않아요. 근데 끓을 때 비린맛은 좀 나거든요. 확 날려주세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약간 거품이 좀 한번 생겨요. 그거는 한 번만 싹 건져주세요.
됐어요. 이제 호박 넣을게요. 또 호박도 넣으면 아주 덜쩍지근하니 맛있습니다. 호박도 푹 물르게 해주세요. 마늘도 반 스푼 넣을게요. 된장찌개나 뭐 이렇게 꽃게찌개에 또 마늘이 너무 들어가면 마늘 향이 강하면 요 또 시원한 맛이 좀 덜 나거든요. 그래서 마늘은 반 스푼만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십 분 넘기지 말고 끓여주시면 돼요. 한 칠, 팔 분 동안 은근하게 끓여주세요. 그래야지 그 된장하고 꽃게하고 요 야채하고 어우러지면서 아주 맛이 있어져요. 시판 된장은 십 분 이상 끓이면 안 돼요. 왜 그러냐? 전분가루가 들어가요. 그래서 오랫동안 끓이면 걸쭉하니 맛이 없어져요.
아, 그래서 텁텁하고 맛없었구나.
예, 집된장은 된장만 하기 때문에 오래 끓이면 아주 더 구수하고 깊은 맛이 있는데 시판 된장은 오래 끓이면 안 돼요.
어.
요거 팁이에요.
아, 어떻게 아셨어요?
아, 공부했어요. <laughs>
나 오래 끓이면 맛있는 줄 알고.
음, 그래서 된장찌개는, 김치찌개는 데우면 맛있어요.
맞아요.
된장찌개는 데우면 맛이 없어요.
데우면 맛이 없어. 맞아.
<laughs> 산뜻한 맛이 없어요. 이거 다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제가 얘기할 때 맞아 그러실 거요. <laughs> 이제 제가 칠, 팔 분 끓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간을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 간이 맞다. 맛을 봤을 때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네, 참 표현하기 뭐한데 본인들이 입에 맞는 맛이 있어요. 만약에 좀 싱겁다 그러면 된장을 조금 더 넣으시면 되고요. 그냥 괜찮다 그러면 그냥 이 상태로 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뭘 넣냐면은 두부 또 넣을 거예요. 두부는 오랫동안 끓이면 좀 국물이 좀 텁텁해져요. 대파랑 홍고추 넣어서 청양고추도 넣고 마무리할게요. 요거는 한 일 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뭐 선택이에요. 넣으셔도 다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된장찌개에 미원을 한 꼬집 넣으면 정말 맛이 확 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꼬집 넣을게요. 요건 알아서 하세요. <laughs>
저는 맛을 알기 때문에 저는 넣어요.
네, 네. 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 그러는데 기왕 먹는 거 아주 그냥 딱 요 맛이다 할 정도로 맞춰 드시면 맛있잖아요. 요 된장꽃게가 봄날에 정말 또 잘 어울려요. 꼭 한번 해서, 어렵지 않죠. 꼭 한번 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암꽃게로 감칠맛나고 맛있는 간장게장을 만들어 볼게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암꽃게는 여기가 넓으면서 암꽃게는 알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되면 여기 보면 약간 주황 색깔 보이죠? 여기 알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주황 색깔로 비춰지는 거예요. 그리고 숫꽃게는 여기가 좀 좁으면서 길어요. 길고 알이 없는 대신 살이 좀 통통합니다. 그 차이예요. 드시고 싶은 대로 선택해서 드시면 됩니다. 이 킬로그램를 사면 어느 정도 되냐면 크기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여섯 마리에서 여덟 마리 정도 사이예요. 저는 오늘 좀 커서 그런지 한 여섯 마리 정도 됩니다. 꽃게가 이렇게 살아있을 때 깨끗이 한번 손질해 볼게요. 예, 물을 틀어 놓으세요.
이제 물을 틀어 놓은 다음에 꽃게를 이렇게 뒤집어서 요 다리 사이사이에 굉장히 검합니다. 주방에서 쓰시는 요런 음식 솔로 깨끗이 구석구석 닦아주시면 됩니다. 다 닦은 거랑 안 닦은 거랑 많이 차이지지.
음, 미백했네.
그래갖고 미백했어 진짜. 조금 잡고서 이렇게 닦아주세요. 어, 요 사이사이도 구석구석 다 닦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하나가 또 중요한 거, 여기가 아유, 물었어. 아, 요걸로 찔렸구나. 내가 물린 게 아니라. 요 뚜껑을 이렇게 까서 여기가 굉장히 더럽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원래 숙회는 요거를 떼서 버려야 돼요. 근데 이거를 떼서 버리면 암캐는 여기서 알이 쏟아져 나와서 그냥 붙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깨끗이만 닦아주세요. 요 끝을 이렇게 쭉 짜면은 이렇게 검은 게 나와요. 요거 쭉 짜버리면 깨끗하겠죠. 네, 주머니를 한번 쑥 닦아주신 다음에 닦는다고 좀 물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엎어서 이런 식으로 놔두세요. 이러면 물이 좀 밑으로 빠집니다. 아마 살은 꽃게를 사다가도 이렇게 바깥에 놓는 것보다는 요거 물기를 깨끗이 닦아서 통에다 보관해 갖고 살짝 얼리는 게 살도 더 탱탱하고 신선해요. 우리가 절임장을 끓여서 식히려면 또 서너 시간 정도 필요해요. 이게 그냥 방치되면은 아무래도 덜 싱싱하겠죠. 요거 꼭 포인트입니다. 물기가 이렇게 좀 묻어 있어요. 그러면 좀 비린 맛이 날 수 있으니까 종이타월 해갖고 꼭꼭 꼭꼭 물기를 다 없애주세요. 그러니까 요 끝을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면 되는데 이게 좀 살았어요. 그래갖고 내가 자르면 좀 아야할 것 같아서 못 자르겠어요. <laughs> 이 배뚜껑이 위에 오르도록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이따 절임장 부었을 때 간이 잘 배요. 이제 뚜껑을 꼭 덮어서 냉동고에 넣을게요. 끝. 네, 고급스럽게 맛있는 절임장을 제가 만들어 볼게요. 물은 삼 점 오 리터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잡내를 없애려면 여러 가지 항생제가 좀 들어가요. 제가 이제 좀 다 썰어 놨어요. 양파 한 개입니다. 되도록이면 얇게 썰면 빨리 양, 양파물이 축출되겠죠. 사과는 요 안에 씨는 빼주시고 껍질은 그냥 함께 다 썰어주시면 됩니다. 사과 한 개도 넣었어요. 대파도 들어가는데 대파 뿌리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대파 두 대가 들어가는데 흰 부분, 초록 부분은 빼고 흰 부분만 넣을게요. 통마늘 들어갑니다. 생강도 얇게 얇게 편 썰어서 넣었어요.
그 잡내 잡아주는 데는 요 월계수잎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월계수잎 세 파리 넣을 텐데 혹시 집에 이거 없는 집도 있어요. 그러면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저 황기 좀 넣을게요. 황기도 잡내 잡는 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디서 사냐면 뭐 대형마트에 거의 있고요. 인터넷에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멸치하고 다시마는 제가 간편하게 오늘은 팩을 사용했습니다. 두 팩 넣어줄게요. 천연조미료죠. 이거 건포도입니다. 이것도 넣어줄게요. 대추도 넣을 텐데 대추는 제가 이렇게 씨를 뺐습니다. 이렇게요. 건고추를 한 서너 개 넣을게요. 좀 칼칼하게 드시려면은 청양고추나 뭐 베트남 고추 넣으셔도 되는데 요거는 식성 따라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삼십 분 동안 푹 끓일 텐데 끓기 시작하고 삼십 분입니다. 그리고 아주 요거는 중간 불에서 은근하게 그 향신채가 잘 우러 나오도록 끓여주시면 되고요. 요 표고버섯하고 이 멸치 조금 들어간 거는 요거는 끓기 시작하고 십 분 있다 건져내 주세요. 이거 왜 그러냐면 오래 끓이면 좀 쓴맛이 납니다. 이제 끓기 시작하고 십 분 지나서 다시 팩은 맛있는 맛도 다 빠지고 해서 제가 이거 건져낼게요. 뚜껑을 살짝만 이렇게 열어서 약한 불에서 이십 분 동안만 푹 우려주세요. 네, 삼십 분이 지나서 이렇게 이제 불을 끌게요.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잘 우러났어요. 딸한테 자랑하네. <laughs> 요거를 건지를 싹 건져주세요. 삼 점 오 리터의 물을 제가 이렇게 사십 분 동안 채소를 우렸더니 이 리터가 됐습니다. 근데 절임장 할 때, 간장게장 할 때는 간장이 꽃게장에 푹 담겨야 돼서 절임장이 충분해야 돼요. 그래서 요 물 갖고는 부족해서 물을 오백 밀리리터 더 넣을게요. 그러면 물이 이 점 오 리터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이걸 했는데 이 점 오 리터 됐으면 굳이 물을 안 넣어도 돼요. 음. 나는 이 리터가 됐기 때문에 오백 밀리리터를 더 추가한 거예요. 그 간장 넣겠습니다. 진간장, 양조간장 상관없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잡내 제거를 위해서 소주 넣을게요. 간장게장에는 다랑어포가 들어가면 굉장히 감칠맛이 있고 맛있어요. 그래서 쉬운 방법으로 삼치액을 좀 사용했습니다. 물엿입니다. 이제 간장하고 여러 가지 맛있는 걸 다 넣습니다. 그럼 이제, 이제 불을 켜고 이제 끓기 시작해서 오 분간만 끓여주시면 돼요. 이제 오 분이 지났어요. 불을 완전히 꺼주세요. 불을 꺼준 다음에 완전히 차갑게 식혀주시면 됩니다. 이거 사이다입니다. 사이다는 다 끓고 나중에 넣어주세요.
절임장을 이제 끓여서 식혀서 그러니까 서너 시간이 갔어요. 그 사이에 냉동 꽃게가 돼버렸네요. <laughs> 이제는 이, 이 끝이 잘라도 괜찮으니까 이거 잘라주시면 돼요. 아까 살았을 때 못 자르겠더라고요. <laughs> 뭐 이게 뭐 성가시다 그러면 안 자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자르면 그때 양념이 잘 배겠죠.
엄마 떨어졌다. 떨어졌다.
저는 여섯 마리인데 세 마리는 이 끝을 자르고 세 마리는 안 자를 거예요. 왜냐면 세 마리는 또 돋다 먹을 거기 때문에 너무 양념이 빨리 배는 것도 <laughs> 저는 싫더라고요. <laughs> 그냥 절임장 부셔도 되는데 혹시 또 이제 건지가 있을까봐 저는 채반을 놓을게요. 완전히 식은 절임장을 꽃게 위에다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꽃게가 이 절임장에 꽃게 푹 담겨야 돼요. 예, 딱 맞죠? 그냥 이 상태로만 드셔도 맛있어요. 근데 저는 조금 더 향긋하고 더 맛있으라고 요 부재를 좀 넣을게요. 레몬 한 개를 얇게 슬라이스 했습니다. 요거 레몬을 넣어주세요. 요건 선택이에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국물 한번 드셔보신 다음에 아, 나는 매콤한데 그러면 안 넣으셔도 되고, 조금 더 매콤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청양고추 넣으시면 돼요. 청양고추 좀 넣을게요. 그리고 마늘이랑 생강 제가 좀 편썰어 넣었습니다. 그럼 조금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라고 홍고추도 넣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냉장고에다 삼 일 동안 숙성을 하세요. 그러면 정말 맛있어집니다. 근데 이걸 또 오래 좀 두고 드시려면은 꽃게에서 또 물도 생기고 잘못하면 또 상할 수 있으니까 요 국물을 싹 이렇게 건져 갖고서 냄비에다 팔팔 끓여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한번 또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끓일 때 이게 막 거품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끓어 넘칠 수 있으니까 꼭 지켜서서 요거 끓이시면 되고요. 이게 한 보통 일주일 안에 드시면 참 좋아요. 근데 아, 나는 일주일 안에 다 못 먹을 것 같다 그러면은 꽃게는 이렇게 하나씩 비닐에 싸서 넣으시고 그 작물만 냉장고에 뒀다가 이렇게 부어서 드시면 됩니다. 간장게장 바깥에 나가 드실 때 진짜 큰 맘 먹고 사 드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정말 푸짐하게 온 가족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고요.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그리고 다 <laughs> 말 한마디가 빠졌는데 다 아시겠지만 요거 게딱지를 딱 떼면 알이 너무 많잖아요. 거기다가 밥을 좀 넣어서 참기름을 좀 넣고 김가루 좀 뿌려갖고 싹 비벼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대박.
It's a 고개.
아,
괜찮아요, 할머니?
나 아가미 안 먹을래. 너무 어똥 같아서.
이렇게.
나 꽃게 먹고 싶어. 엄마, 비켜.
아이고, 안.